로마서 4장 23절로 25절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기 아주 중대한 질문과 대답이 있습니다. 여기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우리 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무엇을 말하는가? 바로 첫째는 예수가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 구세주라 하지 않고 우리 주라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성경은 단어 하나하나 쓰는 것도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됐기 때문에 그냥 의미 없이 쓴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주라는 사실을 선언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선언한 사건이 된다는 것을 여기 이제 포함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는 나의 독생자다, 이것을 이제 선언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바울은 로마서 1장 3절에서 복음을 소개할 때 그 말을 했었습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부활 속에 담겨있는 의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어떻게 부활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은 다 죄인이라서 죄값으로 죽고 마는 건데, 그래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또 25절에 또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우선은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1장 3절에서 얘기했던 것을 여기서 다시 재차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점을 잘 이제 반복한다는 건 강조하는 거죠. 우리가 잘 붙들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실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영원한 아들이라는 점을 선언하는 게 바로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그 위격을 가르쳐주고 있죠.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만 아니고 또 하나님만이 아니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 되어 오셔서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 나사렛 예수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밖에 알지 못하죠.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담을 믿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믿습니까? 부활하신 것을 보면서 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분의 그 신성, 그분의 그 능력, 부활하시는 능력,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의 주로 부활하신 것, 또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신 것, 이것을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거지만 잘 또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우리 주님의 인격에 대해서, 그 위격에 대해서 분명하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성을 지니신 동시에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의 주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라는 사실과 아버지와 본질상 한 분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25절 속에 24, 25절 속에 성육신의 모든 신비와 놀라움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많이 이제 멸시했잖아요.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랬는데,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람들이 지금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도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고 능력으로 붙들고 계시다는 이 내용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염려하고 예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맡기지 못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정말 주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일점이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말씀인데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고 또는 예수님을 정말 주로 정말 섬기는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실제로 우리가 믿고 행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죠. 실제로 삶 속에서 믿고 열매가 나타나야 진짜 믿는 건데, 머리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다음에 사람이시고 알기는 아는데 이게 지식으로 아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사실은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이게 이제 부활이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것은 그 다음에 무엇을 또 얘기해주고 있는가 하면, 이 예수님이 여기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그랬습니다. 예, 여기 그냥 죽었다, 우리를 위해서 그냥 죽었다, 여기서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내어줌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냐? 예, 여기 내어줌이 되었다. 근데 이것은 넘겨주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뒤에 32절에 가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다 그랬습니다. 누가 내주셨겠습니까? 예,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 바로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죠. 물론 사람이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도구로 쓰였을 뿐입니다. 물론 그 인간의 도구로 쓰였어도 인간의 책임이 있고 인간이 범죄한 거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여기 보니까 단순히 죽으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죽음에 넘겨짐을 당하셨다, 죽음에 맡겨진 바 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위해서인가? 예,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주셨다. 예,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예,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음에 넘겨주신 사랑, 이 사랑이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죽음에 내어주심은 우리의 범죄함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범죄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선을 범했다, 범법했다, 반역과 불순종을 의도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믿음을 처음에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시작되지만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부활의 신앙으로 이렇게 발전시켜서 우리가 연결시켜서 믿게 하십니다. 단순히 그냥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것만 가지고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독생자를 죽음에 넘겨주셨고 내 죄 때문에 죽음에 넘겨주셨고 그리고 그분을 다시 부활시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면 왜 그가 죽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왜 하나님의 아들 그 존귀하신 분이고 하나님 그분이신데 하나님이신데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되는가? 십자가를 피할 수는 없었는가? 예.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아니면 우리의 범죄함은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법은 없었는가? 예. 우리 죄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아들을 내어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서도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심이니라. 이사야 53장에 나왔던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이렇게 또 번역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범죄를 거두시어 예수님 위에다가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못 박은 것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도구고, 예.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전에 미리 정하신 뜻대로, 미리 아신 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보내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스스로 또 십자가를 스스로 자처하셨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당당하게 걸어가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거두어서 예수님께서도 옮기신 분은 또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주님 스스로도 우리의 죄를 자기 자신에게 짊어지셨던 겁니다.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죄를 처리하는 유일한 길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이 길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기독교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붙잡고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 넘겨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고 언제나 가슴 뭉클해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유일한 독생자신데 하나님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범죄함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에 넘겨주신 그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합니다. 죄인된 우리도 우리의 자식을 죽음에 넘겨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점없고 거룩하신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독생자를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아낌없이 그렇게 죽음에 넘겨주신 십자가의 그 흉악한 극형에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에 나의 죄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내가 진 모든 죄악 때문에 넘겨주신 아버지의 그 사랑, 그 십자가를 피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걸머지시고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시고 십자가 위에 올라가셔서 순종하시고 아버지를 위해서 순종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자취하신 이 십자가를 우리가 늘 기억하고 십자가를 감사하고 십자가를 찬양하고 십자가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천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십자가의 사랑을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환경에 짓눌리거나 포위되어 신앙이 위축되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아버지 그 놀라운 사랑을 늘 마음에 더 깊이 깊이 새기면서 이 모든 고난과 환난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옥중에서도 매맞고 찬양했던 바울과 실라와 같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환경적인 것들이 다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 붙드시고 하나님 환우들 기억하시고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특별히 세 분의 장로님들 기도와 말씀과 예배 속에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우리 권사님들 더 깨어 기도하고 권사의 사명을 감당하며 우리 집사님, 교사님, 교사들, 또 우리 찬양대원들 지금 잘 하고 있지 수 없는 상황이라도 언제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성숙되어지는, 광야에서 깊어지는, 광야에서 연단되어지는 시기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